자, 반갑습니다. 하마티비의 두꺼비 팀장입니다. 직구하고 계시죠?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요. 오늘 현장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한개동 열여섯 세대로 이루어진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우리 집은 서해선 소새울역이 도보 칠 분 거리 역세권 현장이고요. 자차로 시흥 아이씨도 오 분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초중고 학세권에 시장 마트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부천에서 실입주금이 가장 낮은 주방입니다. 부천에서 실입주금이 가장 적은 거실. 부천에서 실입주금이 가장 적은 안방. 분양가도 착해. 자, 우리 집 주차장은 자주식 필로티 구조로 당연히 백 퍼센트고요. 그럼 하마티비 두꺼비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자, 그럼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바닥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바닥은 지금 큰 광폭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띄움 시공, 엘이디 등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신발장 이 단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벽지 같은 경우는 벽돌 모양 무늬 나는 거 지금 실크 벽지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요즘 다 있죠? 일간 소등 버튼.
일괄소등 버튼이죠.
예. 그리고 지금 저희 중문은 삼 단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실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실내로 들어오면요, 바로 좌측에 여기 주방이 있고 바로 우측에 저기 삼 번 방하고 메인 욕실이 있어요. 메인 욕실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저희 현장 메인 욕실입니다.
오, 메인 욕실 모던하고 깔끔해 보이는데요?
예, 아주 깔끔해 보여요. 지금 바닥 보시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벽은 약간 그레이 톤으로 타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무광 메탈 지금 해바라기 수전, 일반 수전, 코너 선반, 그리고 그냥 여기는 거울 수납장이 아니라 그냥 거울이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네요. 이쪽에 수납장이 있으니까 물건 비치하시면 되고요. 여기 세면기, 양변기, 무난한 메인 화장실인 것 같아요. 자, 메인 욕실 보였으니까 바로 옆에 있는 이 번 방 저 따라오세요. 자, 여기가 이 번 방이에요. 제가 사이즈를 미리 재봤는데요. 이쪽 폭이 이 점 오오 미터, 이쪽이 삼 점 일 미터가 나와요.
오, 삼 미터 넘으면은 이 정도 크기면 괜찮죠?
이 정도 크기면은 거의 다른 현장 안방 사이즈 크기잖아요.
그렇죠.
책상을 이쪽으로 두시고요. 이쪽에다가 침대 놓으시면은 여기 베란다 이용하실 때 공간 남아가지고 좀 여유롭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베란다 보러 가도록 할게요.
네.
자, 이 번 방 베란다입니다. 지금 창이 커가지고 채광 아주 좋고요. 지금 바닥 보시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돼 있고요. 지금 벽면은 탄성 코팅 돼 있고, 이쪽에 수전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다가 예, 딱 타워 시장이잖아요.
여기다가 세탁기 두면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 아, 워시타워.
워시타워 자리 딱 나오네요.
자, 이 번 방 보셨으니까 바로 앞에 있는 여기 주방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팀장님, 주방이 좀 이쁘지 않나요?
어, 주방 되게 화사하고 조명도 잘 돼 있고 디귿자형으로 되게 넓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주방이 지금 엄청 넓고요. 여기 보시면 냉장고 자리 지금 세 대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자리 위에 수납장도 있으니까 잘 안 쓰시는 물건 비치하시면 되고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 보시면요, 밑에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물건 수납하시고. 아니, 식탁 등이 좀 많이 이쁜 거 이렇게 블링블링한 걸로 시공되어 있네요.
약간 눈꽃을 연상시키는 그런 조명인데요?
그러면 앞으로 제가 이런 거는 눈꽃 조명이라고 할게요.
아, 네. <laughs>
<laughs> 이쪽에다가는 정수기 같은 거 소형 가전 비치하시면 되고요. 저희 식탁 넓어가지고 뭐 오 인까지는 무리 없이 식사하실 것 같아요. 저희 현장 지금 삼 구 가스레인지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후드 당연하게 있고요. 전체적으로 수납장이 아주 많아요. 물건 수납하시는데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팀장님이랑 위치를 조금 바꿔가지고 여기 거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저희 현장 거실이고요. 지금 거실이 채광이 그냥 <laughs> 채광 좋죠?
채광이 훌륭해요, 진짜. 지금 정남향이죠, 이게?
지금 예예 정남향 구조여가지고 지금 딱 점심시간 지나고 한 시쯤 됐는데 채광이 아주 잘 들어오네요. 이쪽이 아트 월 자리니까 아트 월부터 자리부터 보도록 할게요. 마블 타일 강폭 큰 걸로 시공되어 있고요. 요 정도면은 한 칠십 인치, 칠십오 인치 정도까지는 티비 무난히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천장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 거실은 지금 엘지 시스템 휘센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인데요. 아이고, 소파 자리가 육 인용 소파 비치해도 아주 낙낙할 것 같아요. 엄청 넓죠?
네, 지금 소파월 자리가 훨씬 더 크고 여기 아트월보다 진짜로 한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소파 식구가 많으시면 오 인용, 육 인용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요. 이쪽에다가는 뭐 여기 테이블 하나 놓으셔가지고 물건 놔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모르고 거실 폭을 안 재드렸는데 거실 폭 한번 재드릴게요.
네.
저희 거실 눈으로만 이렇게 넓게 보이는 게 아니고 제가 폭을 재보니까 사 미터가 나와요.
어우, 사 미터면은 거실로서 아주 훌륭하죠?
아주 훌륭합니다.
네.
보통 삼 점 오 미터에서 칠 미터 정도 나오는데 사 미터 정도면 아주 넓은 거실이죠. 그럼 거실 봤으니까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삼 번 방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가 저희 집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 아늑하네요.
아늑하기도 하고요. 벽지가 약간 핑크빛이 돌아요. 딱 여자 아이 방으로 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화면상으로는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가까이 나오면은 투톤으로 잘 돼 있죠.
예, 저기 지금 폭을 제가 미리 재보니까 이쪽이 이 점 칠 미터, 이쪽이 이 점 오 미터가 나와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작은 아이 방으로 쓰기 딱 좋은 사이즈죠.
그렇죠.
자, 삼 번 방 보였으니까 안방 보실 건데요. 그 전에 여기 보시면 좀 공간 남잖아요. 테이블 놓으셔가지고 물건 수납하시거나 가족 사진이나 시계 같은 거 걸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 보러 가실게요.
네.
자, 여기가 우리 현장 안방이에요.
안방은 확실히 넓네요.
핑크빛 벽지가 시공돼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화사하고요. 제가 사이즈를 미리 재봤는데 이쪽이 삼 점 사 미터, 이쪽도 삼 점 사 미터가 나와요. 정사각형 뚱뚱한 구조여가지고 침대나 가구 놓으시기 딱 좋은 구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다가 더블 침대나 퀸 사이즈 침대 놓으셔도 넉넉할 것 같고요. 이쪽에다가 뭐 티비 다이 같은 거 놓으셔서 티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안방은 이렇게 큰 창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 보시면은 엘지 휘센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이쪽이 부부 욕실이니까 부부 욕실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저희 부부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 장점이 두 가지나 있어요.
어떤 건데요?
첫 번째는 여기 환기창이 있다는 거.
어, 환기창.
습기 빼거나 냄새 뺄 때 좋잖아요.
환기창 중요하죠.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부부 욕실 좁은 현장 같은 경우는 샤워하기 좁아서 간단한 게 세면 정도만 현장이 많거든요. 근데 이 정도 사이즈면은 충분하게 샤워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랑 함께 오늘의 현장 모든 공간을 다 보셨고요. 저 오늘 현장 분양가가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오늘의 현장 분양가는 삼억 중반대부터 시작하고요. 그리고 오늘의 현장 투룸 테라스 있는 세대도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는 삼억 초반대부터 분양가 시작하고요. 자, 입주금은 삼, 사천이면 입주가 가능하십니다.
아, 진짜 삼, 사천이면 돼요?
요즘에 기본 다 칠천에서 일억 정도 이-, 가지고 계셔야 입주가 가능하신데 요번 현장 대출 조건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입주금 좀 부족하신 분들은 빨리 연락 주시고요. 입주금 조금 부족하시더라도 조건이 맞으면 추가 대출이 가능하니까 이쪽 번호로 빨리 연락 주세요. 자, 오늘의 현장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하마티비의 두꺼비 팀장이었습니다.